안녕하세요. 게을러서 유튜브로 정리를 시작한 오름쏭입니다. 제 영상 중 가장 인기 있는 영상이 바로 물건 비우기 영상인데요. 평소 비우고 싶지만 막상 시작하는 것이 어려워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미 여러 번의 경험으로 방법을 알고 있는 저도 실천하는 데까지 마음먹기가 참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힘들지 않을 만큼 딱 삼십 분 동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삼십 분간 익숙했던 안경을 벗고 새로운 시각으로 비울 것은 없는지 빠르게 살펴볼게요. 먼저 주방부터 비워보겠습니다. 열고 닫을 때마다 한번 정리해야지 싶었던 공간인 수저통부터 정리해볼게요. 수저칸 한켠에 있는 남은 소스류와 라면 스프는 버리겠습니다. 그때그때 버리면 되는데 왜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는지 참 모르겠습니다. 지난 주말 아들 생일 파티가 있었는데요. 일곱 명이나 초대해서 포크가 부족해 다이소에서 샀더니 이렇게 칸이 복잡해졌습니다. 당분간 많은 어린이 손님을 초대할 일이 없으니 잘 정리해서 보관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진짜 더 이상 쓰지 않는 아들이 쓰던 젓가락과 숟가락도 비워볼게요. 얼마 걸리지 않았는데 수저통 두 칸이 비워졌습니다. 삼 년 전에 같이 아들이랑 주방 정리하면서 일회용품을 줄여라고 써줬던 아들이 쓴 메모입니다. 삼 년 동안 오래오래 버텼네요. 더 이상 시켜 먹지 않는 냉장고에 붙어있는 배달 쿠폰도 비워보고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정리하는 메모보드도 이제 거의 활용하지 않아서 비워보겠습니다. 냉장고 한켠에 필요 없는 것들을 다 떼고 보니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해 보입니다. 다음 옥은 참기름병인데 세척하는 게 귀찮아서 좀 방치해뒀습니다. 과탄산소다를 조금 넣어서 깨끗하게 씻어볼게요. 참기름 병 뚜껑은 꼭 분리해서 배출하고 병에 붙은 스티커도 떼어볼게요. 오래 쓴 수세미도 보인 김에 하는 김에 비우고 새 수세미로 바꿔보겠습니다. 조리 도구가 담긴 통이 빡빡해졌습니다. 케이크 칼과 쪼개어진 나무 주걱은 비워보겠습니다. 몇 개 남아있지 않은 과자 상자도 부피를 줄여보겠습니다. 과자칸 옆에 잘 쓰지 않는 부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역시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것이 비우려고 보면 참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장 아끼는 부채 하나만 남겨두겠습니다. 관리비 고지서도 확인하고 바로 버리면 되는데 이렇게 쌓아두게 되네요. 쌓인 우편물도 버려볼게요.
화장실 선반에 안 쓰는 물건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랜 기간 방치되어 있는 가글이 눈에 띄는데요. 요즘 여름이라 날파리가 생기는데 날파리 퇴치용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가글과 물을 일 대일 비율로 넣고 날파리가 잘 보이는 곳에 뿌려서 활용하면 되는데요. 평소 날파리가 생기면 보통 살충제 같은 걸 뿌리는데 주방에서는 잘 쓰지 못했는데요. 가글을 활용해서 만드니 주방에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에 있던 계란 찐득이 장난감도 소유자에게 허락받고 비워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비움입니다. 비우기로 마음먹었으니 오늘 저녁은 새로운 음식을 하기보다 주말 동안 먹고 남은 잔반들을 데워서 먹어보겠습니다. 남편이 냉장고 정리 영상 안 찍냐고 하는데 일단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을 뱃속으로 좀 비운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잠깐 삼십 분 투자해서 의미 없이 안 쓰는 물건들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 잘 봤다 에서 끝나지 마시고 딱 삼십 분만 시간 내서 새로운 시각으로 집을 둘러보고 이왕이면 재미있게 물건을 비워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